심령의 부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해요. 부흥을 주옵소서. 부흥이 뭐예요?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서게 주옵소서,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뜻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부흥하여 부흥하게 주옵소서. 근데 무엇에 부흥이 필요하냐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에게 제일 부흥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심령의 부흥이에요. 우리 마음과 우리 영의 부흥이 와야 됩니다. 우리 마음과 영이 살아나야 됩니다. 우리 마음과 그리고 우리 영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제자들은 어디 있어요? 숨었어요. 방에 숨었어요. 떨고 있어요. 왜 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 제자들 잡아와라 하고 제자들 잡아갈까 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방에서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자, 제자들이 떨고 있습니다. 방에 숨어 있습니다. 그때 제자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심령이 쫙 가라앉아 있어요. 예수님 믿음이 바닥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부흥이 필요합니다. 심령의 부흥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부흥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마음과 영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무덤에서 일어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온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심령의 부흥이 오잖아요. 제자들이 첫 번째 예수 만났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죠. 근데 그 자리에 도마 제자가 없었습니다. 도마한테 말해요. 야, 예수님 살아나셨다. 예수님 우리 만났어. 도마는 안 믿어요. 내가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난 못 믿어.
그런데 도마와 제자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두 번째 찾아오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야, 내가 살아났다. 주님이 만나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신앙의 바닥인 이 제자들, 그 다음에 영과 마음이 가라앉아 있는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을 주님이 만나주세요. 부활하신 주님이 만나주세요. 그들에게 부흥이 오는 거예요. 아, 근데 참 이상한 일이죠? 뭐가 이상한 일이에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어요. 그런데 베드로가요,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러니까 여섯 명이 우르르 따라와요. 그래서 일곱 명이요 고향으로 돌아가요. 갈릴리로 돌아가요. 고기 잡으러 가요. 아니, 예수님, 부활한 예수님 만났어요. 그러면 그 예수님 따라가요. 그 예수님한테 배워야죠. 이제 전도자가 돼야 되죠. 예수가 부활했다고 자랑해야 되죠. 아, 그런데 나는 고향으로 갈 거야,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그러는 거예요. 아, 부활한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는데 심령의 부흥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향으로 가겠대요. 물고기 잡으러 가겠대요. 왜요? 면목이 없는 거예요. 면목이 없어요. 그들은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죽을 때 다 도망갑니다. 예수님 죽었을 때 그리고 집에서 방 안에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으니까 면목이 없습니다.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자기 체면치레, 자기 논리, 자기 면목, 그런 것이 앞장서 가지고, 그래서 예수님보다 그런 것들이 앞장서서 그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교회 나왔어요. 찬송해서 은혜 받아요. 아, 찬송을 하면 감동이 돼요. 그리고 그 가사가 좋아요. 그래서 은혜 받았어요. 또 교회 왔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안 들렸는데 말씀이 점점 들리기 시작합니다. 꼭 나한테 하는 말씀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힘이 되고 위로가 돼요. 은혜 받았어요. 교회 나와요. 잘 나와요. 그러다가요, 시험이 와요. 아니, 친구들 만나고 세상을 세상 친구들 만나고 세상에 나갔더니, 아, 누구는 돈 받았다더라, 누구는 자식 잘 됐다, 누구는 해외여행 갔다 왔다, 누구는 이번에 뭐 그리고 금반지 선물 받았다, 뭐 이런 소리 들으니까, 아니, 저 사람들 예수 안 믿는데 잘 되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교회를 막 비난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맞는 얘기도 있고 틀린 얘기도 있어요. 그러면요, 자꾸 게을러져요. 교회 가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자꾸만 생겨요. 그러면 주저앉는 거예요. 심령이 가라앉는 거예요. 믿음이 자꾸만 자꾸만 내려가는 거예요. 이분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심령의 부흥이에요. 아, 찬송을 은혜도 받았고요, 말씀을 은혜도 받았는데 그런데도 주저앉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 심령이 가라앉았다, 믿음이 바닥이다, 심령의 부흥이 필요하다. 그 사람 심령이 부흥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이요, 밤새 물고기 잡았어요. 새벽녘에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온 거예요. 제자들이 몰라봐요. 좀 뭐 아직 캄캄하고 그러니까 몰라봐요. 근데 요한이 알아봐요. 요한이 알아보고 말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 그 말 듣고 베드로가 보니까 주님이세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옷을 입고 뛰어들었습니다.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한 백 미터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배가 있고요, 땅하고 백 미터예요. 그리고 저 뒤에 주님이 계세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서 빨리 보고 싶어서 베드로가 옷을 입고 바다에 뛰어들어서 허우적거리면서 나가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자, 베드로 심령에 부흥이 왔습니다. 어떻게 부흥이 왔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번째 만났습니다. 두 번째 찾아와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갈릴리까지 쫓아와서 만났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내 심령에 부흥이 오려면 어떻게 와야 됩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한 번도 찾아오고 두 번도 찾아오고 세 번도 찾아오고 예수님이 계속 우리를 찾아오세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돼요. 그리고요, 처음에 베드로가 예수님 몰라보잖아요. 아, 근데 요한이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그 말 듣고 보니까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옷을 입고 뛰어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보면 우리 교인들 가운데 우리 주변에 영적으로 가라앉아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심령에 가라앉아 있는 분이 있습니다. 예수 믿다가 주저앉아 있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주님이 찾아가서 몰라보니까 우리가 말해야 돼요. 예수님이시다. 너의 주님은 예수님이시다. 네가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예수 믿어야 네 인생에 희망이 있고 예수 믿어야 네 인생에 미래가 있다. 예수님 널 사랑하신다. 너를 찾아오신다. 이야기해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봐야 돼요. 할렐루야.
자, 베드로의 심령에 부흥이 왔습니다. 부흥이 왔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옷을 입고 주님한테 뛰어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심령에 부흥이 왔다는 것은 뭡니까? 오늘 주일입니다. 주일날 옷을 입고 이 전에 찾아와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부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심령에 부흥이 왔다. 내 심령에, 내 심령에 살아났다. 그 때문에 예수님을 갈망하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예수의 말씀을 그리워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있고 싶어서 이곳에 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건 뭐냐? 심령의 부흥이에요. 두 번째, 사업의 부흥입니다. 우리가 사업을 해요, 장사를 해요, 뭐 직장 해요, 뭐 공부를 해요, 여러 가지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부흥이 와야 돼요. 사업이 사업이 일어나야 돼요. 장사가 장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의 우리의 모든 일이 회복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부흥하여 주옵소서, 부흥하게 주옵소서 했을 때 그 부흥에 뭐가 있습니까? 사업에 부흥 오게 해주세요. 사업에 부흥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제자들 찾아왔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얘들아, 너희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 아 지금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도록 물고기 잡았습니다. 그런데 없는 거예요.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떠나가지고 아무리 사업하고 아무리 물고기 잡으려고 해도 빈손이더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 만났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았어요. 내가 주님과 함께 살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장사해야 된다, 사업해야 된다, 그 사람이 뭐 직장 가야 된다, 승진해야 된다, 그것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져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밤새워 일어났는데 결과는 뭐냐? 빈손이라는 거예요. 사업에 부흥이 와야 돼. 자, 제자들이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빈배로 돌아왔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고기가 낚인다. 자, 예수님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했습니다. 자, 그럼 할 말 많아요. 어젯밤에 우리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고기 못 잡았습니다. 근데 뭐 이 아침에 무슨 고기가 있겠습니까?
비웃을 수 있어요. 어, 뭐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 아, 그러면 뒤에다 던지면 없어요? 왼쪽에 던지면 안 되나? 비웃을 수 있어요. 하소연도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저녁 우리가 그물을 던졌습니다. 물고기가 없었습니다. 물고기 못 잡으니까 더, 더 힘이 빠집니다. 우리 굉장히 굉장히 피곤합니다. 집에 가서 잠자야 됩니다. 다시 던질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근데 베드로와 제자들 두말 없이 그물을 오른쪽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고기가 많은지, 얼마나 그물 속에 고기가 많은지 당겨지지 않는 거야. 할렐루야. 뭐요? 사업에 부흥이 온 거예요. 사업에 부흥이 왔습니다. 우리가 사업에 부흥이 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내 배 그물, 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그 말씀 아멘으로 받아요. 그리고 순종하면 거기서 사업의 부흥이 올 줄 믿습니다. 그 일오삼 광고 기획사 사장님 간증 들었어요. 이분 전주에서 광고 기획사, 뭐 간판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프랭카드도 하고 그런 분인데 장로님이세요. 이 장로님이 처음에는 오토바이, 오토바이 도색을 했대요. 뭐 이렇게 오토바이 그 뭐 기스나고 그 다음에 벗겨지고 그러면 그 오토바이 수리점에서 맡기는 거예요. 그럼 가져와서 깨끗하게 도색을 해서 갖다 주는 겁니다. 이 장로님이 성실하게 일을 잘하니까 자꾸 일감이, 일감이 늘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뭔 문제냐? 이미 전주, 전주에서 이 오토바이 도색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업주가, 상대방 사업주가 이 주먹 세계에서 놀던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가격을 낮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싸게 하니까 장로님, 장로님한테 일감이 안 와요. 그 집이 싸니까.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로님이 한, 한 달쯤 지나니까 일감이 와요. 왜냐? 이 장로님 워낙 잘해요. 그리고 본사에서 페인트를 갖다 쓰니까 색깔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일감이 느리니까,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거래처에서 그러는 거예요. 장로님한테 몸 조심해라. 그분이, 상대방 사장님이 손 봐준다 그런다. 몸 조심해라 그런 거예요.
어느 날 오수 쪽에 오수 쪽에 일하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밤이 한 열 시쯤 됐대요. 시골길 오는데 보니까 앞에 차가 하나가 천천히 가면서 길을 막아요. 그러면서 손을 내고 서래요. 보니까 상대방 사장님네 그 사업체 차예요. 몸 조심해라. 밤 열 시에 봉변당하게 행했다. 그래가지고 그냥 차를 쌩하고 몰고 도망가서 추격전 하다가 안 잡히고 전주까지 왔대요. 근데 다음날 만나자는 거예요. 한번 만나기는 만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녹음기를 이렇게 이제 주머니에 숨기고 갔대요. 굉장히 그 뭐 부품 가게에서 만났는데 속으로 들어가요. 그 골방이 있어. 골방에 딱 들어가 문을 딱 닫더니 그 문 앞에 건장한 청년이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대방 사장이 그런 거예요. 왜 우리 공장에다가 불 내려고 그랬냐? 아니 내가 무슨 불입니까? 우리 사업 잘 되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그냥 다짜고짜 때리는 거야. 그래서 맞아가지고 입안이 터지고 피가 나보고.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화가 나니까 때려라, 죽여라. 너희가 나를 감금하고 집단 폭행하고 있다. 그래도 협박하고 욕하고 때리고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만에 겨우 풀려났대요. 그래서 이제 차를 몰고 나왔는데 전주 시내 밖에 나가가지고 막 하다가 산골에 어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차를 받쳐놓고 울부짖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대요? 나는 잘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이렇게 나한테 시련을 주십니까? 나는 예수 잘 믿으려고 그러는데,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업한다고 그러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너무나 힘들어요. 화가 너무 나요. 억울해요. 막 그렇게 울부짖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차 밖을 봤더니 저 건너편에 마을에 교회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 십자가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보니까 마음이 좀 가라앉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이 떠올라요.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요. 욕을 욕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름 받았으니 이는 너희가 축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욕을 욕으로 갚지 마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마라. 복을 빌어줘라. 이를 위해서 네가 장로로 부름받았고 이것이 너를 복되게 할 것이다.
근데 하나님, 어떻게 복을 빌어야, 제가 복은 못 빌겠습니다. 그런데 욕을 욕으로 악을 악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자기가 맞은 거 진단서 띄고 그 다음에 녹음한 거 해서 고발하면 되는데 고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전화해서 따지지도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그 상대방 사장이 그 사업을 직원한테 물려주고 다른 데로 이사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장로님도 이 사업을 내려놓고 광고 기획사를 차린 거예요. 근데 그 베드로가요, 베드로가 오른쪽에 그물을 던졌잖아요. 예수님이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라 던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고기가 많이 잡혔잖아요. 그래서 그 고기를 세봤더니 고, 고기 숫자, 숫자가 백오십삼 마리예요. 그래서 이 장로님이 자기 광고 기획사 이름을 일오삼 광고 기획사라고 진 거예요. 근데 이 광고 기획사가 잘 돼가지고 전라북도에서는 손꼽는 그런 기획사가 됐대요. 굉장히 장로님이 좋은 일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시골교회 십자가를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말씀이 생각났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일 년에 세 번씩 시골교회나 아니면 개척교회에 십자가를 세워줬거나 아니면 십자가를 보수하는 일을 한대요. 그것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전주에 예수 믿는 광고하는 사람들이 다섯 군데 있는데 그 다섯 군데가 서로 함께 기도하면서 일 년에 세 번씩 시골교회에 십자가를 세워주고 십자가를 고쳐주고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업에 부흥이 와야 된다. 사업에 부흥이 와야 되는데, 장사에 부흥이 와야 되는데 어떻게 부흥이 옵니까? 우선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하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할 말 많지만 베드로와 제자들은 두말 없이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건졌다는 거예요.
이 장로님 억울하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근데 울부짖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 받은 거예요. 그리고 순종했잖아요. 두말 없이 순종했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분 떠나고요, 자기도 새롭게 사업 시작해가지고 일오삼 광고 기획사 세웠는데 전라북도에서 아주 앞서가는 기획사가 됐다는 거예요. 물질의 부흥이 왔대잖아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오늘 밤부터 부흥입니다. 부흥해. 우리가 기도해, 하나님 주여 우리에게 부흥을 주옵소서. 부흥을 주는데, 부흥을 달라고 그러는데 무슨 부흥? 예, 내 심령에 부흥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심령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내 심령이 불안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왔지만 건성입니다. 내 심령이 메말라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심령이 메말라 있습니다. 주님, 우리 심령에 부흥이 필요합니다. 우리 심령에 부흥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계속 찾아왔어요. 제가 풀어서 예수님이 제 아들 첫 번째 찾아왔습니다. 두 번째 찾아왔습니다. 그래도 바닥입니다. 일어설 줄 모릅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또다시 갈릴리까지 찾아가십니다. 계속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내가 몰라요. 그래서 부흥의 강사님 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능력이 여기 있습니다. 요한이 베드로한테 얘기하죠. 주님이시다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님이십니까 하고 옷을 입고 뛰어들어가서 주님을 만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예수 만나서 기뻐하고 내 기도가 회복되고 그리고 말씀이 회복되고 은혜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부흥이다 했을 때는 첫 번째 뭐요? 주님이 찾아오셔야 되고요. 두 번째, 옆에서 말해줘야 돼요. 주님이십니다. 세 번째 뭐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면 심령의 부흥이 올 줄 믿습니다.
이번 부흥의 기간 동안에 우리 심령의 부흥이 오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업의 부흥이잖아요. 사업의 부흥이 와야 돼요. 아, 뭐 경제가 어렵다, 세계 경제도 어렵다, 그래서 장사도 안 된다, 뭐 직장도 예전 같지 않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에게 사업의 부흥이 와야 된다. 사업의 부흥이 오려면 어떻게 해요? 첫째, 예수님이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 부흥의 기간 동안에 부흥 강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 주십니다. 근데 그 말씀 중에서 나한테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잡아야 돼. 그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할 말 많지만 오른쪽에 그물 던졌습니다. 장로님이 억울하고 화가 나지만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백오십삼 마리 일오삼 건지게 하시잖아요. 사업의 부흥을 주시잖아요. 우리가 이번에 부흥의 기간 동안에 각자 여러분 모두가 부흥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심령의 부흥이 와서 부흥의 주인공이 되고, 사업의 부흥이 와서 부흥의 주인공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원하십니다. 여러분 은혜 받고 여러분 심령의 부흥이 와서 기쁨으로 감사로 신앙생활하기를 주님 원하세요. 예수님 원하세요. 여러분의 사업이 부흥이 돼가지고 여러분도 늘 넘치고 그리고 나누는 즐거움이 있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세요. 이 심령의 부흥, 사업의 부흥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죠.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부, 우리 심령의 부흥을 소원합니다. 우리 사업의 부흥을 소원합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